안녕하세요. 더나은의 현장 리포트 상지원정대가 떴다입니다. 이 저기 뒤로 보이는 건물은 총동창회 건물입니다. 상지대학교 학생들은 졸업하면 원칙적으로 동문회 가입이 되는데요. 동문회 소속이 되고요. 그런데 총동문회가 그 총동문회에 대항해서 언론 플레이를 위해 만든 곳이 총동창회입니다. 상지대학교는 천구백오십오 년? 오십오 년에 설립이 되었는데요. 그러면은 어림잡아 졸업생들이 꽤 많을 텐데 여기에는 몇 분 안 계시다고 합니다. 정확하게 몇 분이 계신지는 확인할 수 없지만요. 총동창회 건물을 작년에 지었고요. 작년에 총동창회가 생겨났다고 합니다. 좀 웃기지 않나요? 저 좀 웃긴 것 같은데? 이 건물 그리고 보시면 되게 그리스 신전처럼 지었는데 저기가 문이 아니에요. 웃기죠? 그리고 씨씨티비가 여섯 개 정도 설치돼 있어가지고 이 모든 근방을 다 찍고 있대요. 이 근방을 보시면 알겠지만 씨씨티비가 이렇게 많이 설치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도 들거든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 총동창회에 대해서? 다음 삼 부에서 뵙겠습니다.